죽어도 아이템 안 떨궈요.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것들은 괜찮아. 그래서 이게 죽어도 페널티가 그렇게 안 커서 괜찮아. 야, 이거 나 haste 이거 왜 안 없어지죠? Haste 계속 나 지속되는데 이거 뭐야? 버그인가? 오케이, level up! 오, 이거 집 있다. 아, 오크 마을이네. 와, 씨, 오크 존나 많아. 큰일났다. 나 들켰다. 오케이, 오크 초, 초밥이네. 야, 오크 경험치 개 많이 줘. Blood 오크. 어, 무빙 잘 치는데 얘 뭐야? 얘가 장군인가? 오, 쉣. 그렇지, 잡았다. 다 잡았나? 다 잡았다. 오케이. 오크 부족 멸망시켰어. 별거 아닌 놈들이 그냥 깝치고 있노. 저기 잡고 먹고 먹고 먹고. 그렇지. 오크가 경험치 진짜 짜세네. 경험치 먹고요. 스탯도 찍자. 데미지 위주로 올리는 게 맞는, 맞는가 모르겠다. 마나를 좀 많이 찍어볼까? 데미지. 음, 체력과 체력 삼백. 체력이랑 마나통을 크게 늘리 띄어서 이걸로 승부해야겠다 나는. 안 죽는 게 짠. 오야, 여기도 보물 이거 있어. 보물 상자. 오, 철 나왔어. 내 필요한 거 나왔다. 그리고 이거 뭐지? 이것도 완드네. 좋아. 아, 이것도 완드구나. 잠깐만, 완드인데 좀 구데기 완드인데 이거는? 버리, 이거 버릴게요. 어, 구데기 완드니까. 이거보단 좋, 좋긴 한데 그렇게 안 좋네. 빨리 이것도 깨야 되는데. 이 물약 소량 올라가는 거 이거 먹고. 좋았어. 야, 이런 던전에 저 상자 먹으면 이제 파밍을 할 수 있고 이런 거구나, 개념이. 좋네. 좋았어. 레벨 일 레벨만 더 올리면 저는 마법 또 하나 더 멋있는 거 공격 마법 할 수 있어요. 빵댕이 넣어주고. 좋았어. 페어리 더스트도 먹어주고. 야, 물약이 진짜 소중하다. 물약이 진짜 소중해요. 물약이. 이 파랭이 약초를 많이 먹어야 돼. Haste, haste. 오. Haste 지속시간 개짤네. Haste.
야, 레벨업 빨리 해. 우리도 따라잡을 수 있어. 던전 사냥하고 하면 우리가 이 서버 장악하자. 인정? 역전하자, 역전하자. 마초걸루님을 저번에 뭐냐 코난 엑자일에서 했, 했던 것처럼 해주자. 어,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지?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여기서 일단 뭐 만들고 갈까? 만들 수 있는 거. Refine leather. 여기는? 아, wand. Wand 하나 더 만들까 이거? 어, 하나 더 만들어서 swap용으로 써야겠다. Wand 하나 더 만들어서 swap용으로 쓸게요. 솔로몬 wand. 됐어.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니야. 아, 토끼 소리네. 아, 개쫄았네 씨. 이거 만들고 노블레스 노도스 레, 이거 wand 찍고 귀엽고 좋았어. 자, swap해주고요. Swap용에다가는 haste 여기 끼고, 그리고 채집. 자, K 눌러서 spell. 아, 레벨 십오 됐는데. 오케이, 배웠, Ice Bolt 배웠다. Ice Bolt. 자, 이제 사용 가능하고 Ice Bolt. 좋았어. 그 다음 나 뭐 해야 되지? 레벨 이십 대 이거 하고 마나 반지. 뭐 배울래 했지 나? 아, 이거다. 안장. 안장 배우, 이거 하는 거였지. 맞다. 안장. 나 안장 배우고. 자, 안장 배웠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배우고 일단. 그 다음 아껴놔. Ice Bolt 한번 써볼게요. Ice Bolt. Ice Bolt. 오씨, 데미지 좀 조금 더 세졌네. 공속은 대신에 좀 느려졌어. 야, wand 마법은 그렇게 화려한 맛은 없다. 어, wand 마법은 화려한 맛은 없어. 어, dragon이다 앞에!
앞에 dragon 있어, 씨발! 자, 일단 이거 꼬실게요. 얘 좀 꼬실게. P 눌러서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브라보 브라보. 내 거들아, 내 거들아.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짜짜짜짜. 오케이. 와, 꼬시기 힘들었다 스벌. 아, 맹구 현주소. 오케이, 됐어. 맹구 현주소 말로 만들었고요. 자, 얘를 일단 팔로우를 시켜야 돼. 팔로우 하면서 defend. 됐어. 얘는 이제 타고 다녀야겠다. 이거 안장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안장 만들려면 이거다. 안장 만들려면 가죽이 많이 필요하네. 가죽 많이 모아가지고 안장 타고 현주소 타고 다닐게요. 어. 안장을 좀 많이 만들어야 돼. 와, dragon 개간지난다. 와, 근데 마초걸님 확실히, 확실히 서버 장이기 때문에 격차가 좀 나긴 납니다. 하지만 극복할 수 있어. 우리 노예들 오늘 야근이다. 우리 노예들 오늘 야근이다. 최고의 마법사가 되자. 던전 여기 야코 부킨의 cave. 오케이, 저기 던전 턴다. 내가 야코 부킨인가 뭐신가 모르겠지만 내가 죽인다. 씨. 야코 부킨 기다리고 있어라. 내가 간다. Haste! 저 앞에 뭐야 저거? 저 앞에 뭐 있다. 저거 뭐지? 아이스 볼트! 역시 마법사라면 원거리, 원거리지. 와, 이제 반피 달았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말라고 미친놈아! 오지말라고! 오케이. 오. 오, 열받았나봐, 얘.
야, 현주소 죽는 거 아니야? 오, 너, 너. Ice bolt. Ice bolt. 걸렸다, Ice bolt. 잡았다! 와, 존나 빡세네, 혼자 잡기. 와. 와, 씨, 얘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와. 오, take all. 와. 레벨 올랐어, 십육. 봉주리 치곤 너무 근육질이어서 봉주리는 아닌 것 같고. 마나통 올리고 데미지 올리고 K 눌러서 레벨 십육이죠. 음, 이제 만들 수 있나? 아, 삼십 대 배운 거고, 아이템에서 이십 대 데미지. 이제 뭐 배워야 되는 거지? Mana shield 이거 배워볼까? Can be used on all weapon type. Mana shield, Blue aura, Gas light. 이거 telekinesis가 이거 돌 날리는 건데 이게 졸라 멋있을 것 같아. Taming 할 때는 나중에 스크롤이 있어야 돼요. 어, 진짜? 야, 글러브 마법이 존나 멋있을 것 같긴 한데. Necrosis 이것도 가능하네. Gift from the God 이런 것도 있고, Firestorm Tornado 이게 melee spell인데 이게 좀 간지나긴 해. 일단은 wand로 했은, 했는 이상 wand로 한번 쭉 가보긴 할 건데 wand 마법이 그렇게 세지도 않고 화려한 맛은 없어요. 실전용인 것 같긴 한데. 현주소 저 멀리 떠요. 어차피 나중에 데리러 가면 되지. 현주소 뭐 나중에 데리러 가면 되지 뭐. 어, 버린 거 아니야. 여기 어디야? 오케이, 여기, 여기 근처에 던전 있다. 나무 좀 버리고. 아, 무게 존내 무겁네. Leather 칠. 안장 만들려면 뭐 필요하다 했어. 와, 다섯 개나 더 먹어야 돼, leather를. 옷감으로 leather 못 만드나 이거? 좋았어. 이, 오, 저거 뭐지? 저 반짝거리는 거 뭐지? Ice bolt.
요정, 어, 죽은 요정들 부활시키는 건가 봐. 오케이. 어, 이겼다. 에이, 제가 괜히 물약 존내 만든 줄 아십니까? 안 죽어요. 예. 물약 괜히 만든 게 아니야. 겁나, 겁나 빨아주고. 물약도 빨아주고. 오케이. 나무 버려주고. 독버섯은 좀 버리자. Drop the beat. 집으로 피신하자. 렉 걸린다. 어, level up! 비빔초걸 뭐야? 야, 우리, 우리 그 노예 어딨어? 리아. 오케이, 리아 초대하고. 야, 우리 팀 없어. 이거 다 적팀 아니야, 이거? 다 적팀 같은데? 코시락 우리 팀이야? 어딨어, 코시락? 코시락, 코시락 이거 우리 팀 맞지? 코시락 초대하자. 곰. 아이스볼! 아이스볼! <laughs> 이거 가죽 먹어가지고 레더로 써야겠다. 어, 씨발, 사람이다. 뭐야, 왜 안 맞아? 잘 가라, 새끼야. <laughs> 어데 그냥, 어? 잘 먹게 니꺼 템 꺼지고. 여기도 털린 집인가봐. 야, 이거 집이 다 붕괴돼 있다. 지금 몇 번을 털었나 본데. 이거 봐. 와, 씨. 집 다 부셔져 있어. 누가 드래곤 데리고 와가지고 다 털어버린 거 아니야?
몹 사냥하러 가야지 이제. 헬스 이거 만들고. Nice level up. 데미지. 데미지 백까지 올려야지. 오, 저거 누구 잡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내가 먹을게. 이거 잡으면 되죠. 두 명인데? 야, 저기 두 명이야. 코시락이네. 아씨. 도와줄게. 레이드, 레이드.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 스틸. 나이스. 아, 힘들었다. 씨. 이거 누구야? 누구시죠? <laughs> 오케이. 건드려서 안 될 걸 건드려버린 것 같은데. 야, 내가 원하는 거 다 가지고 있어. 레더, 가죽. 오케이. 너네 부족 아니야? 아까 부족원에 이름 있던데 하는데. 아, 무슨 소리야. 이거 부족원 초대했는데 이름 있는 거고, 부족원은 지금 리아밖에 없어요. 우리 부족. 야, 이거 완드가 피케이는 짱인 것 같은데? 공속이 빨라가지고. 완드가 피케이 짜세네. 이거 빨리 초대받아. 부족원 초대. 코시라가.
그러게. 건틀릿이 근데 졸라 마법이 멋있긴 해. 이름부터가. 오! 아, 이제 렉 풀렸다. 오크 잡으러 가야지. 오크 가서 잡아서 가죽 먹어야겠다. 자, 일단은 룬 이거 좀 드랍하고. 아, 무기가 개 딸리는구나. 아씨, 나무를 캐야 되는데 일단. 돌 버리고 에센셜 먹어버리고. 오, 한 방에 죽이는데? 오! 오케이, 까죽. 까죽. 좋았어. 저 옆에 가리아 마법이야. 블리자드. 어, 뭐야? 저 누구야? 저 날아다니는 거 누구야? 마나 쉴드 쓰고 날아다니는데? 근데 우리를 공격하진 않네. 멋있는 걸로 치면 이제 다른 것 좋은데 이, 이 완드가 피케이는 공속 빨라서 좋은 것 같아. 일단은 채집 좀 할게요. 나무. 블리자드 쓴 거는 가리아 같은데? 아, 맞다. 파티 안 넣었다 우리 팀. 리아랑 얘 근데 닉네임이 안 떠. 왜 안 뜨지? 이제 떴다. 어. 이거 왜 부셨냐고. 아마 계단. 아씨, 두 개 부족하다 나무. 야, 뭐야 저거. 저거 누구야? 야, 깝치지마. 쟤 존나 세. 피통 육백이 넘어. 도망. 아까 걔다. 도망가야겠다. 도망가야겠다. 난 살아야 돼. 난 살아야 돼. 도망가야 돼. 난 살아야 돼. 어, 지금 왔다.
하늘 날아다니고 있죠, 저기. 저 위에 있어. 아직 아직도 위에 있어. 있다. 와, 무게 겁나 딸리네. 아마 씨. 야, 근데 누가 이거 부셔놨냐? 문도 열려있네. 야, 누가 문을 열고 다니는 거야 이거. 됐다. 아씨. 어! 반대편에 빵꾸가 났네, 미친? 야, 코시라가 소개할게. 우리 집이야. 어, 이거 우리 집이야. 여기 일단은 워킹 벤치가 있고, 이 옆에 보이는 건 이제 포지 용광로야. 우리 집이야 이거. 어때? 마음에 들어? <laughs> 어? 밖에 누구 있다. 야, 밖에 누구 있다. 밖에 누구야, 씨발. 없나? 오케이, 디스코드 들어오셈. 아, 근데 안전한 곳이 없는데. 일단 물에 숨어 있을까? 물에 숨어 있어야겠다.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있다가. 오케이, 디스코드.
디스코드 들어오셈 다들. 디스코드 들어오셈. 코시락이랑 가리 아이디 일단 러스트 그걸로 들어오셈. 항상 우리가 쓰던 러스트 채널로 오셈. 러너총으로 들어오셈. 디스코드 소리가 왜 안 나? 어, 됐다. 아아 소리 나, 나나요?
예, 들려요.
오케이. 일하셈. 비웃어? 일하셈.
아, 아니, 아니. 예.
집 확장 좀 하셈. 아 내가
갈비대 누가 갖고 있어요? 갈비대.
잠깐 내가 딱 뭐야 이 새끼. 어야 잠깐 사람이다. 어 마임.
어?
오케이 땄어 땄어 땄어. 이 새끼 뭐야 이거. 저격을 하려면 제대로 하든가. 후잡이 저격을 하고 있어. 근데 렉 걸려갖고 이거 아이템 먹어지지도 않네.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밖에서 누구야? 당신 누구시오? 아!
오, 공격한다, 공격한다. 미쳤네.
야 이참에 이참에 그 서쪽 버리고 가운데 지역 가보자. 가운데 가운데 지역에서 리스폰해.
가운데 지역이요?
어 가운데. 서쪽 버려.
예, 저 아직 안 죽었는데?
죽어 그러면. 가운데 지역 구경 좀 해보자. 아 뒤져버렸네. 어 내 빗자루! 어 씨발 내 빗자루 없어졌어. 아 내 빗자루 미친.
빗자루 먹어갈게요. 빗자루 먹었어요.
오케이. 아 뭐야 저것들. 왜 이렇게 강력하지? 아 네 그리고 아이템 내구도 따, 딸른다 이거. 피 좀 채우고 여기서.